자, 자꾸 매치시키십시오. 자, 의미 단어, 앞 단어가 뭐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을 하세요. 누구랑 누가 뭐 하고 있어요? 어디를 얼마나. 그죠? 자, 접근법이 여러 approach를 자꾸 여러분 의미로 가셔야 됩니다. Two more times.
So Ernesto and his friends are plastering posters everywhere within a 20-mile radius.
자, 그 다음에 또 뭐 하셔야 돼요? Plastering posters everywhere within a 20-mile poster. 안 됩니다. 자, 어떤 느낌이죠? Ernesto and his friends are plastering posters everywhere within a 20-mile radius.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돼야 돼요. 턱이 아파야 된다는 거예요. 더 열려야 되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영어를 구사하는데 가장 기본 base part입니다. 이게 구사되지 않고 여러분 문장이 정확하게 나올 수 없고요. 대화가 깨끗하게 나올 수 없고요. 문장이 길어질 수가 없어요. 그 기본 틀 안 지키고 이게 조그맣게 얘기하거나 그냥 글자만 읽거나 아니면 그 다음 단어 생각한다든지 그러면 언어라는 느낌 틀 자체를 영어에 뭘 지켜야 되는 그걸 자꾸 버리고 여러분 억지적으로 순간적인 걸로 자꾸 다가가다 보면 계속 fail 되고 fail 되고 fail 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게 자꾸 고치세요. 고치세요. 변화돼야 돼요. 그걸 자꾸 틀어야 돼요. 교정시켜야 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분명히 그래요. 한 번엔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So Ernesto and his friends are plastering posters everywhere within a 20-mile radius.
어떻게 이분 말투처럼 우리가 두세 번 만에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걸 자꾸 생각하면서 계속 생각해가지고 바꾸고 교정하려고 자꾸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이번에 자, 마지막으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의미 생각하시면서 한번 말해보세요. 누가 뭐 하고 있어요? 어디서? 이런 느낌으로. 자, 글자가 아니라 어떤 느낌이면 누가 유닛으로 어디서 무엇을 얼마나 이런 느낌 나오죠. 자, 마지막 한 번 더 갑시다, 여러분. 자, 스크립트 안 보고 얼굴 보면서 가겠습니다. 시작.
So Ernesto and his friends are plastering posters everywhere within a 20-mile radius.
그렇죠. 자, 괜찮아요. 당연히 한 번에 안 되겠지만 이런 연습을 자꾸 여러분들이 좀 trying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11시 반에 네.
근데 20 mile 앞에요.
네.
그게 원래 그런 within a가 원래 다른 거에 붙어 있나요?
어디 나와?
Within a 20 miles.
왜냐면 여기 보시면 20 mile 이게 a가 A 말하는 거죠. 반경이라는 거에가 있는데 이게 있기 때문이에요. 20마일의 반경이잖아요. 이거 자체는 noun이잖아요. 이거 형용사 된 건 알죠? 20 miles 하이픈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20마일의 반경 안에, 반경 안에. 반경이라는 건 뭐 당연히 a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죠. 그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자, 많이 자꾸 연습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과부하 걸리진 않게 하십시오. 되는 것만큼 하시되, 근데 저는 그래요. 한 문장을 하더라도요, 욕심 있는 문장은 완벽하게 구사를 하셔야 돼요. 내가 오늘 이 문장에 꽂혔다, 마음에 든다, 다 100번을 하더라도 이 문장 여러분 거 만들어내셔야 돼요.
Is to be동사하고 to를 어떻게 해석하죠? Is to 그냥
Be to는 뭐뭐를 하려 한다.
하려 한다.
그죠?
그냥
그렇게 보면 뭐뭐 하려 하는 것이다. 그렇게 보면 미래요.
미래 생각하는 미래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Daniel, 혹시 did you email me with your voice, the recording voice? No? Are you gonna do that when I'm done? Today? Okay. Promise me? Okay. 수고하셨습니다, everybody.